옛날 어느 마을에 어떤 할아버지가 산속 외딴 집에서 쓸쓸히 살고 있었습니다.
아이고, 외롭구나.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외로우니 정말 슬프구나.
할아버지는 나이가 들어서 혼자가 되었다는 것이 너무나 슬펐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. 할아버지의 집 앞마당에 누군가가 들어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그래서 할아버지는 도대체 누군가 하고 집 밖을 나가보았습니다.
누구시오? 대체 이 밤에 누구시오?
할아버지는 누군가 자세히 보았습니다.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? 머리에 뿔이 달렸고 키가 엄청 크고 발바닥도 엄청 큰 도깨비 아니겠습니까? 할아버지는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.
아이고 깜짝이야. 도깨비 아닌가? 제발 나 좀 살려주게. 나이가 들어서 살 날도 얼마 안 남았는데 날 죽여서 뭐하나?
그러자 도깨비는 할아버지를 보며 말했습니다. 하하하, 할아버지, 내가 뭐가 무섭다고 놀랍니까? 잠깐 놀다 갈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. 나도 산속에서 혼자 살다 보니 너무나 외롭습니다. 할아버지는 다행이다 생각하고 도깨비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하룻밤을 보냈습니다. 그날 이후부터 도깨비는 매일 밤 찾아와서 할아버지와 같이 말동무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. 할아버지는 도깨비가 오는 것이 솔직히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. 도깨비랑 친해졌다고 하더라도 머리에 달린 뿔이나 커다란 발, 큰 키를 매일매일 보는 것이 두려웠던 건 사실입니다. 할아버지는 점점 무서워졌습니다.
어떻게 하면 도깨비를 더 이상 집에 못 오게 하지?
그러던 어느 날, 그날 밤도 역시 도깨비가 찾아왔습니다. 도깨비와 할아버지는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데 할아버지가 도깨비에게 물어봤습니다.
이봐, 도깨비 자네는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무언가? 도깨비는 세상에 무서울 게 없는 것 같은데.
저도 무서운 게 하나 있어요. 그거는 동물의 피예요. 동물의 피는 냄새도 별로 안 좋고 보는 것도 너무 싫어요. 저는 동물의 피가 가장 무서워요.
아, 그런가? 자네는 동물의 피를 무서워했구만.
그럼 할아버지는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뭐예요?
내가 제일 무서워하는 건 돈이야. 결국 돈 때문에 나도 이렇게 산속에 혼자 살게 됐지. 돈만 아니었으면 나도 행복하게 살 수 있었을 텐데.
이렇게 이야기를 끝마치고 도깨비는 돌아갔습니다. 할아버지는 생각했습니다.
도깨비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동물의 피라고 했지?
할아버지는 아침이 되자 시장에 가서 소의 피를 사왔습니다. 그리고 소의 피를 마당에 뿌리고 집안 곳곳에서도 다 소의 피를 뿌렸습니다.
자, 이제 소의 피를 뿌려놓았으니 도깨비가 더 이상 오지 않겠지?
그날 밤 도깨비가 할아버지 집에 찾아왔습니다. 그때 도깨비가 너무 놀라며 말했습니다. 으악! 동물의 피잖아! 이거 더 이상 못 참겠는걸? 도깨비는 도망쳤습니다. 그리고 며칠 동안을 계속 노인은 집 마당과 집 구석구석을 소의 피로 물들여 놓았습니다. 도깨비는 영감에게 더 이상 다가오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도깨비는 영감을 향해 말했습니다. 영감, 두고 보시오. 당신이 싫어하는 게 뭔지 나도 알고 있소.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. 다음 날 밤에 도깨비가 할아버지 집으로 찾아왔습니다. 영감, 영감이 제일 무서워하는 거는 돈이라고 했죠? 어디 한번 맛 좀 보시오! 도깨비는 할아버지 집 앞마당에 엽전을 엄청 많이 쏟아놓고 가버렸습니다. 세상에, 이게 웬일입니까? 영감은 돈이 너무 많아져서 덕분에 부자가 되었습니다.
허허, 내가 돈이 무섭다고 말한 것이 오히려 잘 되었군. 허허허.
영감은 부자가 되어 집도 아주 크게 새로 지었고 음식도 맛있는 걸 마음껏 먹게 되었어요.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점점 외로워지기 시작했습니다.
부자가 되었지만 자기의 말동무를 해주는 도깨비가 찾아오지 않아 더 이상 얘기할 사람도 없었습니다.
돈이 많아 부자가 되는 것도 좋지만 얘기할 사람이 너무 없군. 도깨비가 너무 그립구나.
노인은 진정 소중한 것을 떠나보내게 된 것입니다.